전제가 되는 게 누구라 했어요? 이슈라 그랬잖아요. 그런데도 뭐 나아질 게 없어요. 여러분, 우리가 근심 걱정하지 않는 것은 미래에 대한 염려나 계획을 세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. 사실은 우리가 우리 마음의 근심 걱정을 멈추는 순간이 성령이 일하시는 순간이에요. 여러분, 성령이 일하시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러고 있으면 성령님이 못 움직여요. 그게 언제까지 기다려요? 자리 잡고 앉아있을 때까지 기다리신다고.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대화가라고 하는 것이 그 근심 걱정인데, 이것은 성령이 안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전제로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생각 안 하는 거로 치면 명상하고요. 예? 그 절에 가서 그냥 목탁 두드리고요. 아니면은요, 콘서트에 가서 노래 부르고요. 예? 노래방 가서 막 그 노래하면 근심 걱정이 있나요? 아니잖아요. 그냥 막 하지 않아요? 또 뭐 게임은 안 되겠네. 게임은 근심 걱정 덩어리지. 그건 하면서 근심 걱정 생기는 거니까. 그러니까 어떤 취미생활 같은 거 여러분들이 몰입할 수 있는 어떤 일을 하면 그 순간만큼은 근심 걱정이 없어지잖아요. 근데 이건 지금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랬죠. 중요한 것은 성령의 역사를 전제로 해서 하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의 본성을 바꾸시고 인생을 바꾸는 창조의 일을 할 때 그때 우리가 내어드려야 한다 이 말이야. 우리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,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문제와 사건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대화가라는 건 뭡니까? 하나님 하실 일을 내가 하려고 하는 거죠. 할 수도 없어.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라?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계획하는데 어떤 차질이 생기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뭐예요? 이 근심 걱정을 없애는 일이에요. 근심 걱정을 없애는 게 뭡니까? 내가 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분별하는 거예요. 내가 할 수 있는 일인지 할 수 없는 일인지를 여러분들이 구별을 해놔야 근심 걱정이 아니라 그 다음에 계획을 하잖아요. 할 수 있는 일이면 무엇을 어떻게 얼마만큼 어떻게 해야 될지를, 그건 근심 걱정이 아니에요. 계획을 짜가는 거니까 이건 창조의 일이거든요. 근심 걱정은요, 어쩔 줄 몰라서 그냥 막 뛰어다니는 거죠. 그러니까 뭐 머리는 지 마음대로 막 돌아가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 사람 만날까 저 사람 만날까, 이게 감정은 타라스 하는 거죠. 요동치고 막 발광 난리가 나는 거죠. 그 성령님이 움직일 자리가 없어. 또 너무 열심히 막 뛰어다니고 그러니까. 그래서 여기서 근심 걱정을 없앤다라고 하는 이것의 핵심은 뭐냐면